수정아, 저기 뭐지? 9교시는 서로 같은 함수 내용은 다 잘 풀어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어디? 스퍼트 같은 함수 문제 몇 번? 6번부터 7번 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6번, 7번 페이지 31페이지 두 문제 풀어볼게. 수정이도 풀어봐. 스퍼트의 두 문제 6번하고 7번. 자, 6번 다 무사 통과. 수정아, 애들 다 6번 무사 통과했어. 자, 7번. 여기 두 가지 문제 유형에서는 절대 틀린 게 나와서는 안 된다. 절대로. 이 중에 계산 속도는 승은이가 제일 빠른데. 아닌데? 아닌데?
이게 아니에요.
어. 답, 뭐 A 뭐 나와?
A 1이.
A 틀렸어. B는?
B 2.
계산 틀린 거야. 확인해. 지우지 마, 지우지 마. 거기서 확인해. 네가 쓴 거에서 확인해. 그게 제일 좋아. 마이너스를 넣었을 때 값이 맞는지 다 확인해. 마이너스는 1, 3, 4, 여기 4야.
잠깐만.
음수 1 넣으면
아, 2.
이해됐어?
네.
아주 작은 데서 틀린다. 그럼 답 얼마 나와? 마삼. 계산 틀렸어. 음수 1 넣잖아. 음수 1 넣으면 여기 마이너스 2잖아. 어? 승원! 역시 거짓말 듣고 나더니 계산이 문제라니까. 너희들 실제 시험 문제 틀리면 한 틀린 것 중에서 한 30% 정도는 계산 실수야.
계산만 안 틀리면 안 틀려. 그래, 안 틀릴 리가 없지. 근데 아영이는 올해부터 쌤 들으니까 계산 실수는 절대 못 잡아내, 자기가. 왜냐면 자기가 계산할 때 뭐야? 맞다고 생각하고 진행하기 때문에 계속 그 방식으로 밀고 가는 거야. 그래, 5. 됐어? 오케이. 자, 다시 돌아가서 9교시. 자, 오늘 이제 중요한 합성 1대1 대응밖에 없는데, 여기 왜 하나밖에 없지? 아, 여러 개가 있어야 되는데. 일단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거 1대1 대응이긴 한데, 필기할 때가, 어우씨, 어우씨. 잠깐만 있어. 일단 수정이랑, 아, 저기 뭐지, 아영이랑, 저기 승은이랑 우리가 옛날에 공부했던 거였고, 지금 시험 문제에서 사실상 가장 많이 나온 거 1대1 대응밖에 안 나오거든? 걔가밖에 없는데, 위쪽 공간에 좀 더 필기를 하겠습니다. 너 이거 포스트잇 잘 써야 돼.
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배우는 거 이제 처음에 뭘 배웠어? 함수냐, 함수가 아니냐 배웠지? 두 번째 뭐야? 그 함수가 이제 두 개가 있는데 두 개가 서로 같냐?
어,
다르냐를 배웠지. 당연히 다른 함수 우리는 관심 없겠지. 같은 함수만 관심 있겠지. 그게 같다는 뜻은 무슨 관계가 같다? 짝짓기에서 대응 관계가 서로 같다. 그래프에서는 정의역이 모든 실수라면 당연히 두 그래프는 식이 정확하게 일치해야 되겠고, 하나가 2차, 하나가 1차 또는 뭐 절대값 나올 수 있겠지. 그때 두 함수가 서로 같다는 것은 두 함수의 그래프가 만날 때 무엇을 뜻하는 거다? 교점을 뜻하는 거다. 여기 문제에서는 안 나왔지만 더 상위권 개념은 나중에 공부를 할 거야. 뭐 하냐면 두 함수가 서로 같아지게 하는 정의역 x의 개수를 구하세요. 문제가 나와. 그건 별로 어려운 건 아닙니다. 지금 개념만 잘 밑바탕이 되어 있으면 되고, 그 다음 여러 가지 함수에서 우리가 종류를 몇 가지 배울 거냐? 총 몇 가지?
네,
네 가지를 배울 거야. 그러면 우리가 함수 중에서 짝짓기로 먼저 생각해보면 이것도 함수라고 얘기를 했지. 근데 그 함수 중에서 우리가 관심 있는 건 이제 같은 사람에서 가는 게 아니야. 그럼 얼마나 불공평해. 이 선생님이 옛날에 20대 때 가졌던 의문이란 말이야. 어? 나도 남자고 여기도 여잔데 미팅이나 소개팅을 나갔는데 나한테 아무도 화살표를 안 줘. 제일 좋은 건 뭐야? 서로 1대1 되는 게 제일 좋은 거 아니야?
네.
아, 아닌가?
네.
아니야? 아니, 경험이 없어서 그럴 수 있는데 선생님 그런 경험이 있었거든. 물론 미팅과 소개팅을 많이 해본 건 아닙니다만 미팅은 경험도 없었어요. 미팅도 경험도 없고. 근데 어쨌든 친구 얘기나 이렇게 종합해 보면 불공평하잖아. 이해됐어요? 나만 괜히 막 그 찌푸둥 된 거, 찐따 된 거 같고.
아, 아니.
왜? 왜? 너 그럴 것 같다고 이런 거야? 너 웃음의 의미를 완전 너 처음에서 파악을 못하겠어.
아,
1대1이 되는 게 제일 좋아, 안 좋아? 그치? 그러면 우리의 첫 번째 관심사는 그 함수가 무슨 함수인 거? 1대1 함수라는 것을 배우게 돼. 그럼 이 1대1 함수라고 하는 것은 뭘로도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짝짓기로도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되겠고, 두 번째는 그래프로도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짝짓기가 뭐라고? 그래프. 잘 보세요. 중요합니다. 그럼 1대1 함수에서 이 1대1이라는 말의 뜻은 뭐냐면, 자, 무슨 뭐라고? 1대1이라는 말의 뜻은, 이거 필기 나중에 사진 찍어서 필기 나중에 따로 해. 알겠어요? 아, 승훈이랑 아영이도 필요하면 하고. 자, 1대1이라는 말의 뜻은 뭐냐? 수학에서 x1과 x2가 다르면, 즉 무슨 값이 다르면? x의 값이 서로 뭐하면?
다,
다르면 거기에 대응되는 y의 값도 서로 뭐하다?
가다,
다르다. 그게 1대1이라는 뜻이야. 그게 뭐라고?
1,
1대1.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짝짓기로 나타내면, 자, x에서 y로 가는 함수가 있는데 여기에 1, 2, 3, 4가 있고 여기에 0, 1, 2, 3, 4, 5가 있습니다. 자, 1은 1로 가고 2는 0으로 가고 3은 5로 가고 이렇게 갔어. 자, 원소 몇 개나 남았어? 두 개나 남았지.
1,
공역이 상관없어. 1대1이 됐으니까. 이게 뭐라고?
1,
1대1이란 뜻이야. 1대1 함수지. 이해됐어요? 그러면 우리가 두 번째 어떤 내용의 함수를 배우냐면 1대1 뭐다?
0,
대응이다. 자, 차이는 뭐야? 1대1은 서로 같은 뜻이지. 그럼 이 같은 뜻은 1대1은 서로 공유합니다. 이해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하나는 대응이고 하나는 함수지. 그럼 얘는 왜 대응이라고 하냐? 이 대응의 뜻은 정의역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야. 공역과 뭐가 같을 때? 치역이 같은 거야. 즉 짝짓기로 해석을 하자면 준비된 공역에 치역이 전부 다 와서 화살표를 맞는 거야. 그럼 1대1 대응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x, y가 있는데 여기가 1, 2, 3, 4고 여기는 A, B, C, D야. 그래서 무슨 대응? 1대1 대응이다. 왜? 공역 중에 남은 게 없지. 준비된 게 다 팔린 거야. 컨셉 이해돼? 어. 요게 1대1이라는 뜻이야. 요게 뭐라고?
1,
1대1. 자, 그러면 1대1 함수와 1대1 대응을 뭘로 해석할 수 있어야 돼?
그래,
그래프로 해석할 수 있어야 되겠고, 여기는 시험 문제 안 어렵습니다. 이거 별로 어렵지 않은데 문제는 어디야?
그래,
여기가 어려운 거야. 자, 그러면 1대1 함수와 1대1 대응의 그래프로 판단할 때 아까 한 거야. 박스 형태로 볼 때가 있습니다. 무슨 형태?
맞아,
박스 형태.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가 x는 a, 뭐 예를 들어서 y는 b일 때 이쪽 영역, 정의역이 실수 범위로 이렇게 된 거야. 얘는 정의역이 똑같은 거야. x가 a부터 어디까지? b까지. 뭐 공역인 y가 c부터 어디까지? D까지를 나타낸 거지. 여기도 똑같은 케이스입니다. 자, 그럼 시험 문제 항상 그런 건 아닌데 시험 문제 요 계열은 함수 fx가 주로 몇 차 함수일 때 물어봐?
1차 함수일 때 물어봅니다. 이제 좀 더 시험용으로 선생님이 세분화시켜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요렇게 해서 문제를 풀 때는 그 함수가 주로 몇 차 함수일 때?
2차.
2차 함수일 때 물어봅니다. 시험을 물어보는 건 주로 1대1 대응이야. 1차 1대1 함수를 물어보면 상당히 난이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자, 그럼 1대1 대응부터 먼저 보자. 아까 한 거야. 1차 함수가 주어졌을 때 그 함수가 1대1 대응이 돼야 돼. 그럼 어떻게 돼? 계속 증가는 계속 감소지. 즉 준비된 정의역이 준비된 공역에 다 1대1로 매치가 돼야 된다. 돼. 빈 게 없어야 돼. 즉 어디야? 여기와 여기를 지나는 이렇게 들어간 직선이거나 또는 반대로 어디야? 이것도 되겠지. 둘 중에 하나. 차이는 얘는 기울기가 0보다 크고 얘는 기울기가 0보다 작을 때 이렇게 성립합니다. 아영이 오케이? 나영이도 오케이?
음,
승도 오케이? 수진이도 괜찮지? 자, 그럼 여기서 1대1 함수는 어떤 거야? 아까 얘기한 거야. 어떤 거지? 함수가 이렇게 갔을 때야. 자, 아까 이건 함수가 안 되는 거였잖아. 잘 비교하세요. 같은 라인에 놓고. 그럼 이거는 왜 돼? A에서 B까지 다 대응되는 관계는 있지. 근데 준비된 공역이, 잘 보세요. 준비된 공역이 C에서 D까지인데 실제로 공역은 어디서 어디까지야? 여기서 요까지만 쓰였지. 화살표 맞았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무슨 함수다?
음,
1대1 함수다. 컨셉 이해돼요? 자, 그러면 여기 영역에서는 자, 예를 들어서 얘는 시험 문제 이렇게 나와. 정의역의 x는 a보다 크거나 같고 공역 y가 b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이쪽 영역이야. 여기. 그럼 1대1 대응은 어디야? 꼭지점에서 꼭지점으로 가는 거야. 그럼 여기도 똑같은 거야. 2차 함수라 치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커진 함수지. 그럼 무슨 대응? 1대1 대응. 여기 대응되는 값들 다 존재하잖아. 계속. 근데 1대1 함수는 어떻게 지나는 거야? 이렇게 지나면 1대1 함수지. 왜? 이만큼이 다 공역인데 여기만큼 이제 비었어 안 비었어? 비었지. 그러니까 화살표를 안 맞은 녀석이 존재 안 존재? 존재했다라는 뜻입니다. 컨셉 이해돼? 이해돼? 어. 아야, 네가 찍든 누가 하나 찍어. 찍어서 우리 카톡방에 올려줘. 아, 네가 찍어. 네가 봐야 될 것 같아. 너희들은 둘 다 확인해봐. 우리 옛날에 워크북에 이거 그대로 있습니다. 어. 필기 시간 좀 아끼려고. 어.
음,
어. 선생님 나와줘야 돼. 막 배 나오면 안 돼.
예.
아니 영상 다 다시 봐. 이해됐어? 요게 1대1이야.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냐? 함수 중에서 오늘 결국 1대1까지밖에 못할 것 같은데.
자, 두 번째 배웠던 내용이 뭐냐면, 그럼 이제 이 1대1이라는 함수의 형태 중에서 가장 스페셜한 녀석이 하나가 등장하죠. 그 등장한 녀석의 이름은, 그놈의 이름은, 자, 그놈의 이름은 무슨 함수? 무슨 함수다?
1,
항등함수라는 거죠. 이 항등함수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무슨 대응?
1, 1,
1대1 대응 중 가장 스페셜한 놈이야. 어떤 뜻이냐면, 자, 여기 정의역 x가 있고 공역도 x가 있다고 할게요. 여기가 1, 2, 3, 4고 여기도 1, 2, 3, 4지. 자, 화살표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가면 1대1 대응이지. 근데 1은 정확하게 얼마?
2,
1로, 2는 2로, 3은 3로, 4는 4로. 즉 정의된 x값과 그때 화살표 맞는 공역, 즉 치역의 값이 어때? 정확하게 일치해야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 그게 무슨 대응이다?
2, 3,
항등함수다. 그러면 그래프상에서 항등함수식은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하나입니다. 누구야?
I,
y는 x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내용에 이 y는 x 항등함수란 내용이 나중에 누구랑 연결되지? 우리가 이미 무리함수 하면서 했지? 무슨 함수? 역함수 할 때 y는 x가 중요해 안 중요해? 왜? xy 위치 바뀌어도 상관이 없잖아. 컨셉 이해됐어요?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남은 거 뭐가 아닌 거? 상수함수란 정의를 내려주는데 상수함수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1대1이 아닌 것 중에서 가장 스페셜한 거. 특이한 녀석이지. 스페셜보다는 specific이 맞는데 특이한 거. 가장 특이한 거. 가장 특이한 함수죠. 뭐냐면 x, y, 자, 1, 2, 3, 4, 5 남자 5명, 여학생이 5명 있어. 1대1 뭐 어쨌든 소개팅을 합니다. 미팅을 합니다. 근데 누구야? 갑자기 뭐 좋아하는 남자 연예인 뭐 송중기가 왔다. 여자면 남자면 여기 여학생 중에 전지현 같은 애가 온 거야. 그럼 다 어떻게 된 거야? 모든 애들이 화살표를 한 곳으로만 보내겠지. 이 불평등한 세상. 이해됐어요? 이게 무슨 함수야?
음,
상수함수지. 1대1이 아니잖아. 1대1 관계가 깨졌지. 깨진 것 중에서 가장 특이한 걸 써야 되는 거야. 그러면 얘는 수식상에서 뭐 어떤 함수냐면 y는 c라고 불리어지는 상수함수잖아. 즉 아까 쌤 얘기했지. x축에 평행한 직선. 그러니까 이런 함수. 왜? x값이 다 다른데 y값은 전부 다 같아 안 같아? 같죠.
음,
요 함수가 우리가 배우는 함수다. 필기. 아, 필기 아니 사진 찍어줄까? Take a picture. 나영아 이거 정리해야 돼. 오늘 저녁에 바로 정리하세요.
네. 네.
그때 선생님 뭐라고 설명했더라? 헷갈리면 영상 다시 보고.
현재, 아, 네.
송중기만 기억하면 안 돼.
네. 네.
됐니?
네.
자, 그러면 문제 다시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9교시. 자, 9교시 문제 보면 두 집합 X에서 어디로 가는? Y로 가는 함수가 있는데 몇 차 함수가 대한 얘기지? 1차 함수지? 맞아? 그러니까 fx 밑에다 확인할게. 1차 함수. 1차 함수가 무슨 대응이야? 1대1 대응이지? 맞아? 그 문제 어떻게 푼다? 뭘 만들어야 돼? 박스. 뭐라고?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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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받으나? 박스를 만드셔야죠. 박스. 자, 그럼 문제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어?
네.
나 기침이 나잖아 지금. 아, 안 되는데 쌤 아프면 안 되는데. 선생님 빨리 부스터 샷 맞고 싶은데 언제 받을 수 있자. 수정아 이거 예제, 유제 몇 번이면 3번이야. 1대1 대응. 자, 박스를 만들었지. 1대1 대응의 1차 함수다. 박스야. 정의역의 범위가 어디서 어디까지야? 1에서 5까지지? 승 오케이? 공역은 마이너스 2에서 6까지 체크만 하세요. 근데 1차 함수가 이제 중요한 건 증가냐 감소냐 판단하는 거야. 맨 끝에 보니까 나오지. A가 뭐보다 크다?
방법,
그럼 증가니까 어디야? 이 점과 이 점을 지나는 이러한 직선이 돼야 되겠지. 따라서 점 확인 몇 콤마 몇? 1 콤마 마이너스 2. 보여? 그럼 이 점의 좌표 몇 콤마 몇이죠?
5,6이지? 그걸 여기다가 뭐 하는 거야? 원래식에다가 대입.
6,
자, x 대신에 1 넣으니까 a 더하기 b는 음수 2 대입하니까 5a 더하기 b는 6이다. 자, 위아래식을 뭐 할까요? 뺄게요. 자, 음수 4a는 음수 8입니다. a 값은 얼마죠? 2죠. a가 2니까 건너가면 b는 얼마다? 마4다. 따라서 둘을 빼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6이다. 이해됐어요? 자, 3-1번 풀어봅니다. 헷갈리지 않으셔야 됩니다. 박스. 이건 우리가 쓰는 암호 같은 거야. 자, 지금 함수가 증가야 감소야?
감,
감소지. 그럼 어떻게 그어야 돼? 그렇지. 대입 끝. 점을 대입하세요. 점을 몇 콤마 몇? 점 체크하라고. 이 점 몇 콤마 몇이야?
음,
4 콤마 마사 맞아.
마,
이 점은 콤마 7.
0,7,
체크해. 그래서 그 점을 어디다가? 1차함수식에다가 대입. 아영아, 계산을 답 얼마? 3 맞습니다. 승훈이는 어? 이 점 몇 콤마 몇이야?
4,7.
왜 4,7이야? 이 점인데 4,0이지. 이 점은 4,0이지. X가 이거, Y가 이거잖아. 여기는 X가 4일 때 Y 값이 얼마라는 거야? 0. 다시 잘못 대입했지. 얼마야? 얼마야? 4,0 아니야? 응. 나 여기는 0, 아, 마삼, 미안해. 마삼 콤마 7. 이해됐어? 응. 여기 0,7 아니지. X가 음수 3일 때 Y 값이 7인 거잖아. 그러니까 얼마야? 마 3,7이지. 이해됐어?
음,
아니, 그 다음 거 해봐. 1대1 대응이야. 요거만 캐치하면 되는데. X에 대한 시선 처리는 좌우, Y에 대한 시선 처리는 위아래.
아영아, 걔는 박스 아니잖아. 정의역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아니잖아. 생각을 해봐. 아까 쌤 두 가지 가르쳐 줬잖아. 다 계산해. 얘는 그럼 4, 얼마야?
그건 뭐였어?
아니지. x가 4일 때 y 값이 0이잖아.
음,
얼마야? 4, 0.
영,
오케이. 나 이거 알겠어?
응,
전에 학원에서 이렇게 기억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안 맞아서 그런 것 같고. 3-2번은 박스형 아닙니다, 승은아. 박스 아니야. 아영아, 박스 아니야. 왜? 박스형은 정의역이 어디부터 어디까지인데 없잖아, 지금. 됐어? 자, 3-2번 볼게요. 3-2번 박스형 아니라고 했어. 왜? 일단 함수가 몇 함수? 2차함수지. 아까 쌤 필기할 때 뭐라고 그랬어?
응,
1대1 대응인데 2차함수 물어보면 박스형 아니지.
응,
어떤 거야? x가 얼마지? 이 선이 이렇게 그리는 거야. x가 얼마야? 2지? 그럼 x가 2보다 크다는 건 x는 2라는 선의 어느 쪽?
응,
오른쪽. 이해됐어요? x에서 크다는 건 오른쪽이니까 이해됐어요? 그 다음 y는 얼마지? 5라는 직선인데 y가 5보다 크나 같지? 공역이. 그럼 5의 어느 쪽이야? y에서 크다는 건.
그치,
위쪽 아니야. 그럼 어디야? 여기 영역에 해당하는 걸 나타내는 거야. 박스가 아니잖아, 지금. 근데 어떤 이차함수가 1대1 대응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여기서 무조건 시작이 해야 돼, 안 해야 돼? 여기서 되면 안 되잖아.
응,
이렇게 가야 돼, 안 가야 돼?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가 몇 콤마 몇입니까? 2,5 아니야? 그럼 2,5를 주어진 식에다가 뭐 하면 돼?
응,
대입만 하면 돼. 얼마나 간단해. x 대신 2 넣으니까 4 빼기 4 더하기 a가 5입니다. 사라지니까 a 값은 얼마입니다?
응,
5입니다. 이해됐어요? 자, 밑에다 하나 더 필기. 색깔 같은 펜으로 필기를 할게요. 1대1 대응이라고 되어 있는데 밑줄 자 이렇게 바꿔. 만약에 뭐라면? 무슨 함수?
1등,
1대1 함수라면 이해됐어요? 이해됐어요? 그럼 1대1 함수라면 어떻게 돼? 여기도 되지만 여기서부터 이렇게 돼도 상관이 없다 그랬지, 선생님이. 맞아? 그럼 x 대신에 똑같이 얼마를 넣을까? 2를 넣을 거 아니야? 그럼 2를 넣은 값이 4 빼기 4 더하기 a인데 그 함수 값이 5보다 뭐 하기만 하면 돼? 크거나 같으면 되지.
왜냐면 우리가 집합 개념에서 요만큼이 1대1 함수면 그 안에 누가 있는 거야? 1대1 대응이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1대1 대응 만족한다는 건 정확하게 2,5를 지나는 거고, 2,6 이렇게 세도 상관이 없잖아. 위로 이렇게 돼도 상관이 없다고. 그러니까 x 대신에 2를 넣었을 때 함수값이 뭐보다 크거나 같다?
5,
5보다 크거나 같다. 이해됐어요? 시험 문제 여기 나오면 어려운 거야. 그래서 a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
5,
5보다 크거나 같다. 이해됐어요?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하나만 더 풀어볼게. 자, 우리 테스트 여기서 11번 하나 풀어봐봐. 몇 번?
1,
11번. 답은 얼마요? 11번의 정답은 5번. 맞아? 오케이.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요거는 오늘 수업 내용 관련된 거.
이게 숙제예요.
문제, 숙제. 더 주고 싶지만 선생님 더 안 주는 이유는 오늘 배운 거를 무조건 집에서 다시 풀어봐야 돼, 나영아.
네.
너 그 풀어보는 거랑 안 풀어보는 거 완전 달라.
네.
수정이도 강의 잘 보고 일단은 목요일날 선생님 진짜 별일 없으면 웬만하면 할 거야, 알겠어요? 하려고 하는 쪽에 할 거니까 선생님 오후에 연락 줄 테니까 그때 잘 따라와주고.